오케이. 2단원 나갈 차례잖아. 일주일에 한 단원씩 이거 나가는 거 괜찮겠어?
네.
진짜로?
네.
그럼 이거 반복하고 또 다른 책 또 그렇게 할까?
아니요.
그래. 얘네들 왜 의욕이 없니?
물이.
무리 됐어.
그럼 진도 좀 더 나갈 거예요?
응?
진도 좀 더 나갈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
네.
조금만 더.
네.
하나, 둘, 셋, 넷.
아, 세 달 동안 할 수 있어.
네 개 남았어. 4단원만 더 나가면 끝이야. 근데 양이 적은 데가 있고 좀 많은 데가 있어. 지금 윤희 하는 데는 2개 남았어, 걔는. 얘 4개 남아있고.
하나만 더 해요, 그럼 하나만.
그 한 개 많을 것 같아.
하나만 더 해요.
하나만 더 하라고? 그죠? 이거 한 3단원 정도 나가고 나서 그렇게 하자.
네?
3단원 정도 나가고.
3단원까지 아니면 3단원 더요.
3단원.
3단원까지.
나가고 생각하자고요.
어.
몇 쪽이에요?
해보고 나, 어?
몇 쪽이에요?
25쪽.
25.
<clears throat>
아, 아파.
니네 항등식이 뭔지 기억나?
네.
항등식이 뭐야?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
네, 항상 등갈비란 것 같아요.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
뭐야 그게?
그거 아니에요?
<laughs> 등호가 성립하는 식이지.
아, 등호가 등식.
항등식은 봐. 이거 개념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항등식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x에 관계없이 성립해. <clears throat> 항상 성립 하는 등식이야, 등식. X랑 상관없이라서 x에다가 어떤 숫자를 대입을 하든 간에 이 식이 맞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말이 x에 어떤 숫자를 대입을 해도 맞는 말이 돼. 그러니까 내가 숫자 아무거나 막 대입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게 항등식이야. 항등식에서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됐고 모르겠다. 항등식은 이것만 알면 돼. 좌변 우변 똑같아. 끝. 좌변하고 우변하고 똑같아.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면 항등식에서는 좌변하고 우변이 똑같으니까 계수를 맞추는 문제를 내, 시험에서. 좀 봐봐. 남자친구 생각이.
아니, 보고 있는데.
알았어. 다 말해본 거야. 또 사실 맞구먼 저것도. 에이, 참. 여기 계수가 A잖아. 여기도 B잖아. 여기도 C가 있고. 그러니까 좌변 우변 똑같은 애들이야. 그럼 A, B, C가 얼마 들어가야 돼? 이거라고 지금. 이해가? 재영아? 응. 얼굴에 반이 맞박이네? 그래 그래. 그래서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어. 하나는 계수 비교법. 전개해서 비교하는 거야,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었어. 이거 전개를 한번 해보면 <clears throat> 왼쪽은 그냥 그대로고 오른쪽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곱하면 3제곱
A제곱, X제곱,
cx제곱 3x bx제곱 bcx 3b 이렇게 하면 지금 좌변에서 3차가 얼마냐? 계수가
1,
3차 계수 1이지. 오른쪽도 3차 계수 얼마야?
1,
1.
그러면 3차는 똑같은 거야. 요거 두 개. 자, 2차는 왼쪽에 있어 없어? 없으면 계수가 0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쪽은 2차가 계수가 뭐뭐 있니? 이렇게 두... 어? 욕한 거 아니야 방금? <clears throat> 2차 계수가 이거 아니야, 그치? 이쪽은 있으니까 없으니까. 없지. 그럼 0인 거야. 얘가 0이어야 돼. 그래서 b 더하기 c는 0이다. 자, 1차 계수는 뭐야?
A,
A지. 이쪽은 1차 누구 있니?
B, C, R,
3x하고 bc하고 두 개 있지. 그럼 둘이 합치면 3 더하기 bc로 묶을 수 있어. 얘가 뭐란 얘기야? A란 얘기야. 여기 A니까. 됐어? 성규 이해 감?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은 여기는 3b밖에 없네. 여기 상수항은 뭐야?
마이너스,
그러면 상수항이 얼마가 돼야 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 돼야 돼. B 얼마게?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2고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C는 얼마게?
2,
2고 여기다가 한번 대입해보자. B랑 C랑 곱하면 그럼 3 마이너스 4가 A니까 A는 얼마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그냥 구하는 방법이 계수비교법이야. 근데 니네가 여지까지 중학교 때 풀었던 방법이 이거라고. 맨날 이것만 쓸 거냐? 다른 방법이 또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수치대입법이다.
말도 안 돼.
좀 달라졌다. <laughs> 수치대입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숫자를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돼. 선생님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돼. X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면 X에다가 뭘 집어쳐넣든 간에 항상 맞는 식이 돼. 이게 바로 항등식이다. 오케이? 지영아 지루해? 알았어, 빨리 넘어갈게. 그럼 숫자를 한번 대입을 해보자. 뭐 대입할까?
1,
이거 숫자 대입할 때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1 대입하지 말고 0 되는 거. 여기다 뭐 대입하면 0 되게.
B.
B야 마이너스 B야.
마이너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야.
마이너스 B.
근데 이 문제는 이거 숫자 대입법, 이게 수치 대입법 하면은 너무 복잡하니까 이건 그냥 뺄게. 요렇게까지. 됐어? 이게 이제 161번이야. 넘어간다. 지루해? 존나 빨리 해줄게 내가. 또 부러졌어. <clears throat> 오늘 예비중학교 1학년 여자애가 둘이 들어왔거든? 근데 한 명이 되게 똘똘하게 생긴 거야. 그래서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는데 그 지영이 1학년 때 딱 들어왔을 때 그 모습이 딱 생각나더라고. 그때는 지영이가 굉장히 똘똘했거든. <laughs>
똘똘이.
떠드는 건 네가 했지. 응. 알았어. 알았어. 말하지 마. 자, 이거는 수치 대입 <laughs> 풀 건데 어떤 숫자를 대입하면 0이 될까?
1,
여기 있는 거 0 되는 값 1이지. 얘는 0 되는 값 뭐야?
0,
0이지. 얘는 0 되는 값 얼마야? 1이지. 얘는 0 되는 값 2지.
2.
그럼 한 방에 다 없앨 수 있는 방법은 1이지.
1, 1, 0, 1,
지영아, 똘똘. X에다 1 대입하면 불러봐.
1, A.
1 더하기 마이너스 4. 여기 1 대입하면 없어지지. 여기 1 대입하면 없어지지. 0이니까, 그지? 응. 0이요. A 얼마게? 3이네, 그지? 이해가? 이게 수치대입법이다. 이것이.
귀찮게 푸는데.
자, 0 되는가? 뭐 대입해볼까, 이번에?
2,
이거 할까? X에다 2 대입하면 이쪽 불러봐.
4,
플러스 2a 마이너스 4는 여기다 2 대입하면은 여기 없어지지. 얘만 없어지는 거야, 그지? 얘는 2 대입하면 얼마야? 2 곱하기 1이니까 얼마?
2.
2, b. 그래서 a가 얼마였니? 3. 그럼 여기 6이지. 왼쪽 계산하면 얼마야? 6이네. 그럼 6은 2b. b는 얼마?
3,
3.
이번에 또 뭐 대입할까?
0,
0.
요거 하나 남았지? 0 대입하자. 0 대입하면 여기 얼마?
마이너스 4지? 얘는 0 대입하면 없어지지.
0
응, 0. 얘는 여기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2 곱하면 2c.
플러스 2.
답이 뭐야? C는? 마이너스 2. ABC 다 나왔네. 오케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니네 편한 대로 하시는데요. 편한 대로 하세요. 끝. 문제에 따라서 스타일이 다 달라. <clears throat> 지영아, 왜 그러니? <laughs> 불안해 오늘 뭐? 26쪽입니다. 168번이요. 이거 설명이 존나게 길어. 포스트잇이 있으면은 붙여주세요. 설명이 길어요.
갖고 왔나요?
뭐 꼬봉하기로 했어? <laughs> 왜 이렇게 순순히 말을 듣지?
예쁜 색깔.
어디서 났어?
쌤 자리에서.
명절 때 친척들을 만났는데 나보고 운동을 좀 하래. 아침에 조기축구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무슨 운동이야? 그랬더니 이게 왜 집에 이렇게 벽 사이에다가 철봉 이렇게 박아놓고 이렇게 하는 거지.
아,
근데 그거를 집에다 사가다 딱 이렇게 해놨거든? 근데 지영이 머리랑 똑같아. 아까 이렇게 하니까. 근데 나중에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
이거 뭐라 그러지? 아니, 아니 이거 뭐지?
그거는 아래로 하는 거잖아.
선생님 이거 뭐예요? 그 운동 이름이?
턱걸이?
아, 턱걸이 아니고요.
그러면
쌤이 운동하는 거 운동 이름.
아직 안 해봤어.
아니, 이름이 뭐지?
뭔데 아는데 한번 찾아보면 안 돼요? 너무 궁금해요. 아, 이거 알 것 같아.
미친다. 아, 뭔가 생각나는 대로 알아. 따라하지 마.
아, 알 것 같아. 기다려봐. 아니, 운동 이름도 모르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턱걸이.
턱걸이 아니에요.
오래 매달리기.
아, 오래 말이야. 아, 기다려봐요.
<laughs> 단순해.
아니야? 맞잖아.
아니, 아니에요.
프레스?
아, 아닌데.
뭐야, 조용히.
아, 쌤 왜 운동 하는 이름도 몰라요?
알아야 돼?
아, 뭐라는 건 아니고
뭔가 알면 더 맞아.
똑똑해 보이잖아요.
안 똑똑해도 돼.
아니, 뭐지, 운동이?
아니, 자꾸 수업에 맥을 끊어 자꾸. 빨리 봐, 수업이나 하게. 아, 너 그리고 손 내려 자꾸 냄새나게 왜 그래? 인정?
아, 뭐지?
그래서 마스크 했구나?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자, 이 문제 잘 봐봐. x 플러스 1 5제곱 하면은 최대 차수가 몇 차까지 나올까?
5차.
5차부터 두루룩 나오거든? 그걸 써놓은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 가?
네.
만약에 얘가 10차잖아. 그럼 10차부터 쭉 나올 거야. 그리고 여기 보면은 A0, A1 이렇게 써있는 얘네들이 뭐냐면 계수야, 계수. 이해가? 어. 그러니까 계수들을 이렇게 쭉 써놓은 건데 이 문제 형태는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문제에서 이걸 물어봐. 자, 계수를 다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더해라.
계수 다 더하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계수를 한 방에 얘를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보면 문자가 x라고 돼 있지. X에다가 1 대입하면은 얘를 한 번에 알 수 있어. 봐봐. 1 대입하면 얼마니 여기? 2의 5제곱이지. 맞지? 왼쪽. 여기는 a0 그대로야. 여기다 1 대입하면 a1만 남지. 지영아 이해 가니? 그 다음에 a2 x제곱 나올 거거든? x에다 1 대입하면 그것도 뭐 나와?
A,
a2만 남아. 그러면 문자가 다 사라지고 그냥 계수만 남는다는 얘기네. 그지? x에다 뭘 대입하면?
1.
1 대입하면이야. 이해가? 그래서 이거의 합은 2의 5제곱이야. 됐어? 요게 1번이야. 알아야 되는 문제가. <clears throat> 두 번째요. 자, 이번에는 이게 잘 들어야 돼. 이번에는 지금 이 계수들의 번호가 짝수랑 홀수랑 두 가지 스타일이 있지, 그지? 짝수랑 홀수랑 부호를 서로 바꿀 거야. 반대로 바꿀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나오게끔 만들 거야. 무슨 말인지 가? 짝수는 앞에가 플러스, 홀수는 앞에가 마이너스가 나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 거라고, 계수를. 이해가? 이렇게 하려면 x에다 뭐 대입해야 되냐면 마이너스를 대입해야 돼. 자, 마이너스 대입해볼게. 이거 대입하면 얼마야? 0이지. 자, 좌변은 0이야. 얘는 a0 그대로. 여기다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뭐 나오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1. 그 다음은 a2 x제곱 나올 거 아니야, 그치? x제곱에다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뭐야?
1.
그러니까 얘는 a2야. 누나 이해했어? 구라구라.
그럴 줄 알았어. 아, 요거 다음 거가 A2x제곱일 거 아니오.
네.
그 다음 거는 A3, x3제곱이고 거기다 마이너스를 다 넣었다고.
네.
얘는 제곱하면 1이잖아. 그러니까 A2라고. 홀수는 마이너스를 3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가 붙는 거고. 되니? 해서 마지막 거가 A5지. 그럼 여기는 부호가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되겠네, 그지?
네.
얘가? 확실해? 진짜야? 지영이 됐어?
됐어요.
아니, 마스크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표정을 알 수가 없네. 내 수업은 항상 얘기하지만 알겠으면 끄덕끄덕, 모르겠으면 절레절레, 오케이?
네.
코로나 좀 의심스러운데. 해서 1번, 2번이 나오지. 그러면은 봐봐. 문제에서 물어보는 스타일이 두 개가 있어. 하나는 홀수만 나오는 항을 구하라고 할 때가 있어. 홀수만 나오는 항을 구하는 방법은 지금 1번이 A0, A1 해서 A5까지가 이게 5제곱이라는 거고, 이게 1번. 2번은 A0, 마이너스 A1 해서 마이너스 A5까지 합친 게 0이라는 거야. 1번, 2번. 이해 가? 무슨 말인지? 내가 정리해놓은 거 다시 한번 쓴 거야. 이 두 개를 연립하면은 얘가 나올 수 있어. 자, 홀수만 남겨놓으려면 이걸 더해야 될까 빼야 될까? 홀수만 남겨놓으려면.
더 해야 돼요.
홀수만 남겨놓으려면 더해야 돼, 빼야 돼?
빼야 돼요.
빼야지. 성규야, 생각이 있어 없어?
네. 있어요.
지워지지. 여기는 2A1이지. 그럼 3도 2A3, 2A5 이렇게 나올 거야. 이해가? 자, 빼면 얼마야? <clears throat> 2의 5제곱이지? 됐어?
네.
자, 그럼 여기는 공통적으로 다 뭐가 곱해져 있니?
2.
2로 묶으면 A1, A3, A5는 2의 5제곱이야. 그럼 이걸 2로 한번 나눠보자. 그럼 A1, A3, A5는 2의 5제곱을 2로 나누면 2의 몇 제곱 남게? 4제곱. 2 되는 거야. 됐어? 홀수만 물어봤을 때. 그럼 만약에 짝수만 물어봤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두 개 연립해놓고 더하면 될까? 빼면 될까?
좋아요.
더하시면 돼요. 더하면 어떻게 될까? 불러봐.
에,
2A0, 2A2, 2A4까지 나오겠네. 맞니? 맞냐?
맞아요.
이게 2의 5제곱이야. 2로 묶으시고요.
뭘로 나눠야 돼?
2,
그럼 답이 뭘까?
16.
얘는 2의 4제곱이 되겠지. 됐니? 이 문제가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 그거는 문제 풀다가 내가 설명 다시 해줄게. 일단 여기까지. 이거 적어라.
쭉 다 적어요?
네.